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초교파 직분자 세미나가 지난 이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흰돌산 수양관에서 열렸습니다. 전국에서 수천 명의 성도들이 운집한 가운데 열린 성회 소식을 김아름 기자가 전합니다.
제이십구 차 초교파 직분자 세미나가 시작된 지난 이월 십사일, 교회와 가족 단위로 무리지은 성도들이 속속들이 수양관에 모였습니다. 오랜 신앙생활로 타성에 젖은 직분자들과 무기력해진 신앙의 정체기를 맞은 성도들은 이번 성회에 사활을 걸며 회복을 위해 첫날부터 뜨거운 열정으로 임했습니다. 특히 이번 성회는 직장으로 인해 성회 참석이 어려운 성도들이 퇴근 후 카풀이나 교회 차량을 이용해 예배에 참석하는 열성을 보여 그 은혜가 더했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그 어느 것보다 큰 직분을 소홀히 하지 말 것을 강조하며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본문으로 직분의 기능과 중요성에 대해 설교했습니다.
정말 우리 강단의 말씀, 우리 목사님 말씀 통해서 이제 내가 아 충성하면서 기도하면서 전도하면서 정말 강단의 말씀을 순종해야 하면 내가 복을 받거나 그걸 깨달았어요. 그게 막 확신 줬어요, 하나님이.
매 시간마다 모인 이들의 심령을 통회케 하고 죄를 고백하게 하는 말씀으로 성도들은 뜨겁게 회개하며 눈물로 부르짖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직분받은 것을 가장 큰 영광으로 알게 된 이들이 앞으로 각 교회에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 그 빛을 발하길 소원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김아름입니다.
이어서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진행된 초교파 목회자 부부 영적 세미나 소식을 권하나 기자가 전합니다.
해외와 국내에서 여러 교파의 목회자들이 흰돌산 수양관에 모였습니다. 갈급한 심령을 안고 찾아온 목회자 부부를 향해 윤석전 목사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해야 할 목회자의 사명에 대해 전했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지 않는 목회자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강조하면서 모든 목회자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절체절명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설교했습니다.
목회 자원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사랑이고, 에, 그 특히 또 생명 있는 복음의 말씀을 증거해야만이 우리가 어, 목회 성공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중점적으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영원히 살기를 사모하는 많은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회자. 갑절의 영력과 영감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고 많은 영혼을 살리기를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권은하입니다.
전국의 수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삶이 변화되는 큰 은혜의 현장이었죠. 이천십일 년도 흰돌산 수양관 동계성회는 곳곳에서 궂은 일을 마다하지 않은 충성자들이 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아름다운 섬김의 모습들을 윤미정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일월 삼일 신년축복 대성회를 시작으로 중고등부 성회, 청년대학 연합성회, 직분자 세미나에 이르기까지 이천십일 년 동계성회는 우리 교회 성도들의 충성 속에서 열렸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한 이들의 섬김의 모습은 두 달여 기간 동안 흰돌산 수양관 곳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영하의 추위에서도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주차와 차량 질서를 돕는 충성자들. 매 성회 시작 때마다 성회의 열기를 실감케 한 성회 접수처. 모두가 예배드리는 사이 화장실을 청소하는가 하면 성회 테이블 만들고 준비하는 손길도 있었습니다. 또 때를 가릴 것 없이 몰려드는 참석자들의 자리를 안내하는 예배 안내위원들과 하루 일과를 마치고 쓰레기 분리수거를 위해 저녁마다 수양관으로 충성 온 남전도 회원들도 있었습니다. 또 수천 명의 매 끼니를 위해 식당에서 분주히 수고한 여전도 권사 회원들의 섬김이 있었기에 이번 동계성회가 은혜 가운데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일을 내 일처럼 여기며 받은 은혜에 감사함으로 겸손히 섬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훗날 천국에서 큰 상급으로 풍성히 누리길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윤미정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제이 차 선교 후원의 밤이 지난 이월 십구일 월드비전센터 연세비전홀에서 열렸습니다. 인도, 파키스탄, 이스라엘 등 해외와 국내 선교를 위해 마련된 이날 후원의 밤은 백석예술대학 김희석 교수의 찬양으로 더욱 은혜롭게 진행됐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이날 후원의 밤을 통해 전 세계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일에 동참한 것을 축하한다고 인사말을 전하면서 앞으로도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사역에 적극 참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꿈과 희망의 비눗방울 공연 버블쇼가 어제 오후 안디옥 성전에서 열렸습니다. 버블쇼를 보기 위해 원근 각처에서 수많은 어린이와 교사, 학부모들이 모였습니다. 행사에 앞서 윤석전 목사는 초청된 이들에게 환영의 인사를 전하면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영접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날 초청된 이들이 우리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주님처럼 섬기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열방을 향한 귀한 달란트로 쓰임받고 있는 통역실의 섬김을 강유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한평 남짓되는 작은 공간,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열방을 향한 외침은 나와 그들, 그들로 인해 역사하실 또 다른 열매를 기대하게 합니다.
Christians are women. And in the Bible, do you know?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동시통역을 통해 들을 수 있는 몇 되지 않은 곳인 우리 연세중앙교회에서 낯선 환경으로 힘겨웠던 마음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치유할 수 있습니다. 각국의 언어로 그 심정 그대로를 담아 전달하고 싶지만 그 일이 쉽지 않기에 더욱 기도하며 마음을 다할 뿐입니다.
我们要请求神来 这样的掌管我们，我们求神来这样的在我们里面来 掌管。
그들의 귀한 달란트는 복음의 변방에 있는 이들에게 선물같이 쓰여집니다.
那他装得很善良啊，他说的话要让人相信。蛇呢，他就来到了夏娃的面前，他非常的狡猾，来对夏娃说。
Sin, and finally you go to hell, and how painful the hell will be. You know, burning sulfur, the lake of burning sulfur.
呃，翻译室呢，主要是口译和笔译。口译呢，就是做礼拜的时候同步翻译；笔译的就是，呃，主要是牧师的著书，还有牧师的广播礼拜的字幕，再加上，呃，唱诗的翻译等等。
목사님의 저서와 방송의 자막을 만드는 일과 뮤지컬과 같은 행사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섬김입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통역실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실수가 많은 편인데요. 이번에 그날 같은 경우는 제가 통역을 했는데 이제 그날에서 그 인터뷰 역할을 맡으신 분이 말이 굉장히 빠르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날 뮤지컬 통역한 게 이제 저에게 그날은 아주 엄청나게 힘든 그날이 되었고요.
성도들을 위해 간절함으로 쏟아내시는 목사님의 말씀에 온전한 입이 되기 위해서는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기에 내가 가진 힘으로는 절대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어 쉼없이 기도할 뿐이라는 그들의 마음속엔 아직도 복음을 전해 듣지 못하는 열방을 향한 섬김의 마음이 가득합니다.
呃，主耶稣呢为我们做出了服侍的榜样，他抛弃了天上的荣耀，降卑为人。所以我想，我们在各自的位置上，呃，通过我们的付出，让身边的人得到最大的利益，得到最大的属灵的好处，嗯、呃，应该是我们所理解的那种服侍。
올해부터 이제 연세중앙교회가 많이 그 해외 선교를 할 텐데요. 그 해외 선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사용받을 수 있다면 그게 저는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해외 선교 사역에 비전이 있고 꿈이 있다면, 그리고 이를 위해서 훈련받고 싶다면 저희 통역실 문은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 문을 열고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섬기는 자들과 함께 하셔서 그 능력을 더하게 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섬기는 만큼 더 큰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이끄시기도 하십니다. 자신의 위치에 걸맞는 섬김으로 열방을 향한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고 있는 통역실 분들처럼 예수님과 함께 섬김의 동역자로 쓰임받는 연세중앙교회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하는 소식입니다. 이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흰돌산 수양관에서 진행된 제이십구 차 직분자 세미나가 말씀 테이프로 나왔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통해 그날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며 성령이 충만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연세중앙교회 성도들의 은혜로운 신앙 간증집 인생의 벼랑 끝에서 예수를 만나다가 출간됐습니다. 이 책은 수많은 질병과 고통스러운 문제 속에서도 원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 인생 역전을 이룬 성도들의 생생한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간증집을 통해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법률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월드비전센터 오백십일 호에서 법률상담과 세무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법률과 세무상담이 필요한 성도들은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의리를 지켜 영원한 생명과 복을 받는 연세중앙교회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앞으로 영원한 복을 주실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